우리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시도다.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 상한 자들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 예루살렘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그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 주 임재 앞에 경배해. 위대하신 주 우리 능력의 주 오, 오, 우리 주는 위대한 능력에 능력이 많으시도다. 그의 지혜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 예루살렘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해. 예루살렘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해. 여호와 이레, 여호와 니시, 예루살렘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해. 예루살렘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사십사 장 십사 절에서 삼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유다와 그의 형제들이 요셉의 집에 이르니 요셉이 아직 그곳에 있는지라. 그의 앞에서 땅에 엎드리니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행하였느냐? 나 같은 사람이 점을 잘 치는 줄을 너희는 알지 못하였느냐? 유다가 말하되 우리가 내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이까? 무슨 설명을 하오리이까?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정직함을 나타내리이까? 하나님이 종들의 죄악을 찾아내셨으니 우리와 이 잔이 발견된 자가 다 내 주의 노예가 되겠나이다. 요셉이 이르되 내가 결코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잔이 그 손에서 발견된 자만 내 종이 되고 너희는 평안히 너희 아버지께로 도로 올라갈 것이니라. 유다가 그에게 가까이 가서 이르되 내 주여 원하건대 당신의 종에게 내 주의 귀한 한 말씀을 아뢰게 하소서. 주의 종에게 노하지 마소서. 주는 바로와 같으심이니이다. 이전에 내 주께서 종들에게 물으시되 너희는 아버지가 있느냐 아우가 있느냐 하시기에 우리가 내 주께 아뢰되 우리에게 아버지가 있으니 노인이요 또 그가 노년에 얻은 아들 청년이 있으니 그의 형은 죽고 그의 어머니가 남긴 것은 그뿐이므로 그의 아버지가 그를 사랑하나이다 하였더니 주께서 또 종들에게 이르시되 그를 내게로 데리고 내려와서 내가 그를 보게 하라 하시기로 우리가 내 주께 말씀드리기를 그 아이는 그의 아버지를 떠나지 못할지니 떠나면 그의 아버지가 죽겠나이다. 주께서 또 주의 종들에게 말씀하시되 너희 막내 아우가 너희와 함께 내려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시기로 우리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로 도로 올라가서 내 주의 말씀을 그에게 아뢰었나이다. 그 후에 우리 아버지가 다시 가서 곡물을 조금 사오라고 하시기로 우리가 이르되 우리가 내려갈 수 없나이다. 우리 막내 아우가 함께 가면 내려가려니와 막내 아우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그 사람의 얼굴을 볼 수 없음이니이다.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우리에게 이르되 너희도 알거니와 내 아내가 내게 두 아들을 낳았으나 하나는 내게서 나갔으므로 내가 말하기를 틀림없이 찢겨 죽었다 하고 내가 지금까지 그를 보지 못하거늘 너희가 이 아이도 내게서 데려가려 하니 만일 재해가 그 몸에 미치면 나의 흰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하리라 하니 아버지의 생명과 아이의 생명이 서로 하나로 묶여 있거늘 이제 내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로 돌아갈 때 아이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아버지가 아이의 없음을 보고 죽으리니 이같이 되면 종들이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흰머리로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니이다. 주의 종이 내 아버지에게로 아이를 담보하기를 내가 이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지 아니하면 영영이 아버지께 죄짐을 지리이다 하였사오니 이제 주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여 머물러 있어 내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그 아이는 그의 형제들과 함께 올려보내소서. 그 아이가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내가 어찌 내 아버지에게로 올라갈 수 있으리이까. 두렵건대 제 해가 내 아버지에게 미침을 보리이다. 아멘.
요셉은 형제들에게 베냐민을 두고 가라고 말합니다. 도난된 은잔이 베냐민의 곡식자루에 있었으니 베냐민만 노예로 삼겠다고 말합니다. 여기에 형제들은 당황해합니다. 베냐민을 안 데려가면 연로한 야곱이 큰 충격을 받을 것입니다. 야곱은 분명 베냐민을 애굽으로 가는 것을 반대했습니다. 그럼에도 형제들이 안전하게 데려오겠다고 설득한 끝에 겨우 같이 올 수 있었습니다. 만약 베냐민이 돌아가지 못한다면 아버지 앞에서 모두 얼굴을 들 수 없을 것입니다. 여기까지 제시한 이유는 그저 자신들의 곤란한 상황 때문에 베냐민을 구하려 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요셉에게 이들이 정말 베냐민을 보호한다는 확신을 주기에는 부족합니다. 하지만 유다가 자신이 베냐민 대신 노예가 되겠다고 한 말에 모두가 깜짝 놀랍니다. 그 말은 유다가 자신의 삶을 포기하겠다는 뜻과 같았습니다. 유다는 자기 주장이 강하고 강한 리더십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는 야곱의 아들들 중 넷째였지만 첫째인 르우벤보다 더 영향력이 있었습니다. 과거의 르우벤은 유다의 위세에 눌려 요셉을 풀어주자고 말도 못했습니다. 유다가 요셉을 노예로 팔아버릴 때도 속수무책이었습니다. 유다는 실질적인 장자와도 같았습니다. 그런데 그 유다가 스스로를 희생하려 하고 있습니다. 형제들도 놀랐고 요셉도 놀랐습니다. 이번 사건을 겪으며 그의 심경에도 많은 변화가 있었고 그는 과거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형제로서 동생을 또 가족을 보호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자기 희생은 사람을 살리는 선택인 동시에 사람의 마음에 감동을 줍니다. 흩어진 마음을 하나로 모으고 갈라진 관계를 회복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반대로 타인을 희생시켜 스스로 살기를 바라는 사람은 비록 자신은 살 수 있을지 모르나 가장 중요한 것, 신뢰를 상실합니다. 당장의 위기는 벗어날 수 있을지 모르나 결국 스스로 자초한 불신으로 인해 좋은 결말에 이르지 못합니다. 만약 유다가 베냐민을 노예로 버려두고 가나안으로 돌아갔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우리가 아는 요셉 이야기의 결론이 많이 달라졌을 것입니다. 아마 유다는 심판받았을 것이고 악인으로 기록에 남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유다 족속의 후손으로 오는 계획도 달라졌을지도 모릅니다. 사람은 누구나 선택할 수 있습니다. 좋은 선택도 나쁜 선택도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꽤 많은 사람들은 선택의 좋고 나쁨을 선한 의지에서 찾지 않고 자신의 유리함에서 찾습니다. 내게 이익이 되는 방향으로 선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것이 꼭 나쁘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우리 인간들의 속성이 그러니까요. 인간은 대개 더 큰 이익을 선하게 받아들입니다.
하지만 잊지 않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모든 행동에는 책임이 따른다는 것입니다. 책임을 생각하지 않고 저지른 행동은 악행으로 끝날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스스로의 행동에 책임을 진다면 비록 잘못된 선택에 따른 결과를 맞더라도 다시 한번 일어설 기회를 얻게 될 수도 있습니다. 유다는 두 번째 기회에서 자신이 책임지는 결정을 내립니다. 그리고 그 결정으로 선택한 자기 희생이 유다의 삶이 악에서 선으로 되돌려졌음을 나타내는 증거가 되었습니다. 오늘날 한국 사회는 큰 혼란 가운데 있습니다. 대통령의 비상계엄과 탄핵재판 속에 국민은 분열되어 서로 다투고 있습니다. 서로 각자의 신념에 따라 스스로가 옳다고 주장하는 형국입니다. 마주오는 기차는 결국 부딪혀서 파괴되고 만다는 것을 모두가 상기해야 합니다. 큰 위기 가운데 빠진 우리나라에는 진짜 리더가 필요합니다. 리더라 말하는 사람은 많으나 진실한 리더는 없습니다. 자신의 이익을 위해 타인을 희생시키며 자신의 말을 뒤집는 가짜 리더만 가득합니다. 진짜 리더를 알아보려면 그가 무엇을 희생했는지, 무엇을 책임지고 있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화려한 말잔치 속에 타인의 희생 위에 자신의 영광을 세우고 있는 자라면 그는 가짜 리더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긍휼히 여겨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온 국민을 하나로 이끌 진짜 리더를 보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우리나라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지도자라는 자들은 자신들의 정치적 입지를 위해 국민을 분열시키고 거짓말로 미혹합니다. 국민을 설득하는 리더는 없고 국민을 속이고 희생시키는 가짜들만 가득합니다. 주님께서 세우신 우리나라를 버리지 말아 주옵소서. 불쌍히 여기시고 다시 한번 도약할 기회를 주옵소서. 진실한 사람들을 세우시고 하나님의 정의와 긍휼로 국민을 하나로 만들 진짜 지도자를 보내주옵소서. 참되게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을 통해 그 진리가 나타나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하길 원합니다. 주현절의 의미를 우리 삶에 새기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자신을 낮추시고 세례를 받으신 예수님의 겸손을 따르게 하옵소서. 공생애를 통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신 예수님의 삶이 우리 믿음의 표대가 되게 하옵소서. 위기의 대한민국을 건져주시길 간구합니다. 불의한 자를 징계하되 분노로 악을 행하지 않게 하시고 공의를 따라 선을 행하며 긍휼로 이를 처리하게 하옵소서. 이념에 매인 광기에 사로잡히지 않게 하시고 긍휼로서 사람을 살리는 정치를 이루게 하옵소서.
이 땅의 교회들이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스스로 영광을 취하는 집단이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성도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밀알이 썩어지는 것처럼 공의와 긍휼을 나타내게 하옵소서. 이 땅에 소외된 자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경제적으로 곤고한 사람과 영과 육의 건강이 상하여 고통받는 사람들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하나님 안에서 치유와 평안을 얻게 하옵소서.